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4년 6월 11일 화요일, 음력으로는 5월 초였습니다.
오늘 주요 내용입니다.
연길의 커피 문화는 전통 속에서 일신되면서 연변의 맛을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올해 단오절 연휴 기간 우리 주에서는 풍부한 민속 활동을 펼쳐 광범한 국내외 관광객들을 끌어 또 한 번 작은 관광 거봉을 맞이했습니다.
일전 펼쳐진 2024년 문화 및 자연유산일 연변 집중 전시 및 비서관광 시즌 활동에서는 주내 여러 전통공예 무형문화재 대상을 전시해 연변의 무형문화재를 널리 알리고 문화관광 융합 발전을 1층 추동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아래 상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연길은 인구가 약 68만 명인 도시지만 커피숍이 1000개 가까이 있어 만 명당 커피숍 보유량이 상해의 근 4배에 달해 현역 커피의 왕이라 불립니다. 연길의 커피숍은 수량이 많을 뿐만 아니라 각자 특색이 뚜렷해 독특한 커피 문화를 형성하면서 연길 문화관광 특색과 새 경영 모식의 발전을 이끄는 데 한몫을 하고 있습니다. 초여름의 연길, 커피숍은 항상 가장 늦게 문을 닫는 곳입니다. 커피숍은 음료 가게일 뿐만 아니라 새로운 생활 방식을 보여주는 곳이기도 합니다.
我是来自河北邯郸，就是在网上看到咱们这个老顶笨的咖啡特别受欢迎，店面的装修，还有这个面包说这个制作，包括它的形状，咖啡也是经常喝嘛，到哪儿都有。然后这个感觉味道就特别香醇，回口也特别香，虽然带点苦，但是很干香。
로띠번 커피숍은 설빙, 커피와 와플, 콩가루를 결합해 독특한 맛의 커피와 디저트를 만들어 많은 관광객들을 끌고 있습니다. 연길 미트 커피는 지리적 우세를 이용해 옥상에 사랑해요 연길 조형물을 세우고 강변 경관의 특성을 부각해 커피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 가게에서는 새 제품을 꾸준히 출시해 연길 커피의 대표적 브랜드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来自吉林通化，到延吉有3天了。延吉就是大街小巷的咖啡馆都特别多，好像延吉人都比较喜欢喝咖啡，品种也挺多的。这咖啡呢，味道还是不错的，氛围啊什么都特别好，环境也挺好的。
루아 커피숍에서는 품질 보증 기한이 10월밖에 안 되는 목장의 신선한 우유를 사용해 커피의 식감과 품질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好，谢谢。那我手中拿的这个呢，表面看呢是一杯啤酒，但是呢，它实际就是属于延吉的一杯冰美式咖啡。那么细心的大家可以看到啊，我左手边的这个吧台正在慢慢的旋转。
咱家呢主要是旋转的咖啡厅，能够360度的俯瞰延吉市的夜景，无论是白天还是夜晚，夜晚呢相对来讲会更美一些。白天呢，在这儿就是学习的、办公的，还有外地旅游的，以及咱们延吉市本地的来这儿打卡拍照的人都特别多。
핸즈커피는 연길 현지 커피 브랜드의 대표 주자로서 산하에 25개 매장이 있고 가게마다 독특한 디자인을 뽐냅니다. 중국 조선족 민속원 부근의 핸즈커피 해란강점은 관광 성수기에 대비해 특별 구역을 내와 소비자가 주문을 하고 기다릴 수 있도록 했습니다. 가게에 걸린 만화식 연길 유명 관광지 지도벽은 외지 관광객에게 관광 안내를 제공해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从我的角度的话，韩子是专门专注做精品咖啡的。那么从这个饮品这一块儿，其实我们可以丰富我们的产品线，然后我们会像韩子的话呢，是每年我们会大概出10个左右季度的一些新的产品，然后去用这种方式去丰富我们的产品，让消费者有更多的选项。
연길에는 사과배 커피, 막걸리 커피, 누룽지 커피, 오곡 커피 등 새로운 커피가 많습니다. 커피숍들이 앞다투어 새로운 맛의 커피를 내놓으면서 연변 요소가 두드러진 커피 문화가 갈수록 발전하고 있습니다.
有些咖啡馆它主打的是甜品再加咖啡，有些咖啡馆呢，它主打的是场景再加咖啡，对吧？有些咖啡馆呢是有动物呀，这个宠物啊，有这些都是搭咖啡的。所以呢，大家根据自己的定位去专注自己的差异化。
아리랑 축구광장 부근에 위치한 큐브앤 커피숍에 들어서면 마치 환상적인 예술 세계에 들어선 것 같습니다. 시각적인 충격을 주는 3차원 해양 투영, 삼각 구조의 입구, 고급스러운 장식들이 고객들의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不可复制这一块，我们是钻研咖啡豆的一个口味，我们是希望是把最好的一些东西从延吉慢慢的就是让大家认识到我们延吉的咖啡也是非常的棒的。通过这些不同的豆子呢，做出不同的产品，以产品来征服大家。
커피 문화가 심층 발전함에 따라 연길의 커피 업종은 강한 생명력과 창조력을 보여주면서 갈수록 생기를 뿜어내고 있습니다. 연길의 커피 문화는 전통 속에서 일신되면서 연변의 맛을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올해 단오절 연휴 기간 우리 주에서는 풍부한 민속 활동을 펼쳐 광범한 국내외 관광객들을 끌어 또 한 번의 작은 관광 고봉을 맞이했습니다. 단오절 연휴 기간 연길 중국 조선족 민속원에 또 한 차례 관광 열조가 일었는데 일평균 관광객 접대수가 연 2만여 명으로 동기 대비 30% 상승했습니다. 민속원 도처에 관광객들로 붐볐고 조선족 공주들이 아름다운 풍경서를 조성했습니다.
조선족 백년 고택은 조선족 특색 품격이 다분한 그네, 등롱, 돌담 등 경관과 어우러져 관광객들에게 신선감을 주었고 촬영하러 온 공주들에게 아름다운 배경을 선물했습니다. 관광객들의 특별한 단오절 체험을 위해 민속원에서는 긴 젓가락으로 쭝즈 씹기와 쭝즈 보물찾기 유희를 조직했습니다.
我正好有假期，所以我们就过来一块玩了，很有意思，很有意思。因为我也是第一个成功嘛，然后也是非常幸运。
훈춘시는 331 국도 길림성 구간의 종점으로 근년래 독특한 지리적 위치와 풍부한 관광자원에 의탁해 전국 각지의 많은 관광객들을 끌고 있습니다. 단오절 연휴 기간에 훈춘은 다시 한번 관광 고봉을 맞았습니다. 훈춘시 단오절 민속체험 활동 현장, 사회구역 자원봉사자, 주민과 러시아 관광객들이 함께 종절을 만들면서 단오절의 문화 매력을 함께 느꼈습니다. 중국과 러시아 양국의 주민과 관광객들은 중국과 러시아 특색이 있는 노래와 춤 공연을 감상하는 한편 친구들과 함께 노래를 부르고 춤을 추면서 명절 분위기를 즐겼습니다.
我作为志愿者来说呢，通过这个活动呢，能展示了中国端午节的传统文化，再一个能促进中俄友谊，非常高兴，也非常开心。希望我们珲春能够向世界迈进吧。
Сегодня международный российско-китайский день лодок драконов, ежегодно проходящий в Китае. Сегодня у нас проходит доблестное мероприятие. Готовятся национальные блюда китайские с участием русских туристов, детей, также с китайской стороны. Мы этому очень рады и надеемся, что это мероприятие будет проходить здесь каждый год и только расти.
훈춘시 한당거리에서 주민들과 관광객들은 밤거리를 누비며 맛있는 음식을 맛보고 야시장을 구경하고 아름다운 경치를 감상하면서 명절 분위기와 여름의 활력을 만끽했습니다.
我是来自吉林省松原市的，我是第一次来珲春，对珲春的印象非常好。我们今天晚上才到这里，然后品尝了这里的小吃，觉得非常好。夜市规模不大，但是我觉得都是精品。
훈춘화 연안 명주광장 주차장에는 강소, 사천, 호북 등 지역의 번호판을 단 차들이 운집했는데 작은 주차장에 캠핑차 30여 대가 주차됐습니다. 차 주위에는 한가로이 풍경을 바라보며 차를 마시는 사람들도 있고 둘러앉아 웃으면서 출행 계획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沿着这个331国道一直走，等到331走到头，这一路风景很好。真是的，我没来的时候，我不知道北方还有这个山水这么好，人好水好，哎，空气好，吃食还好，味道还正，感染了我们。将来以后，我告诉我们那些朋友、同事，等到退休以后，把家里的事忙完，都要到你们这儿来玩一玩，走一走，真好。
일전 펼쳐진 2024년 문화 및 자연유산을 연변 집중 전시 및 비서관광 시즌 활동에서는 주내 여러 전통공예 무형문화재 대상을 전시해 연변의 무형문화재를 널리 알리고 문화관광 융합 발전을 일층 추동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활동 현장에서는 조선족 볏짚 공예, 조선족 전통종이 공예 등 여러 가지 조선족 전통공예 작품을 전시해 관중들의 각광을 받았습니다. 조선족 전통 쌀떡 제작기의 제5대 전승인인 림성남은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조선족 전통 쌀떡 기계를 이용해 쌀떡을 만들고 있는데 전통과 현대 요소를 결부해 소비자들의 환영을 받고 있습니다.
我们还是以传统为主要目的，就是发扬光大，把我们朝鲜族的传统米糕发到我们全国各地啊，让更多的游客们了解我们延边，了解我们东北延边，了解我们的东北大米，还有我们的传统米糕。
활동 현장에는 전주 각급 전통 기예, 전통 미술 등 전통 공예류 무형문화재 대상 32가지가 전시돼 광범한 대중이 무형문화재의 무궁한 매력을 느끼게 했습니다.
因为这个象帽舞是在获得吉尼斯世界纪录。今天通过这样一个契机来为汪清展示象帽舞，我感觉非常自豪。
현재 우리 주는 국가급 19개, 성급 90개, 주급 185개 등 무형문화재를 보유하고 있는데 그중 중국 조선족 농악무가 2009년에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재 대표 목록에 등재되면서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이 목록에 이름을 올린 무용류 대표 종목이 됐습니다. 우리 주에서는 무형문화재에 대한 보호를 강화하면서 전국, 나아가 전 세계 연변의 문화와 풍토 인정을 알려 문화관광 융합 발전을 일층 추동하는 데 진력하고 있습니다.
주부녀연합회와 주교육국에서는 9일 연길시 만달광장에서 가풍으로 왕래 교류 융합을 촉진하고 중저의 향기로 단오맞이 제2회 가정문화축제 활동을 펼쳤습니다. 이날 활동은 여러 가정 간의 교류와 왕래를 증가하고 여러 민족 간의 왕래 교류, 융합을 촉진해 중화민족의 우수한 가풍문화를 선양하고 중화민족 공동체 의식 확고 수립의 심층 전개를 추동하는 데 취지를 두었습니다. 주최 측은 공연구역, 중즈 만들기 체험구역, 회화구역 등 여러 구역을 설치해 다양한 체험활동을 전개했습니다. 주최 측은 이번 활동을 통해 민족 단결의 꽃이 연변 곳곳에 활짝 피어나고 우리 주 여러 민족 가정들이 조화롭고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며 전국 각지의 관광객들이 연변에서 관광을 즐기고 문화를 체험할 수 있도록 이끌어 가련다고 밝혔습니다.
6월 10일 0시부터 전국 철도 부문에서는 새 열차 운행도를 실행합니다. 조정 후 연길 차무단 관할 구역에는 열차편 3.5쌍이 새로 증가되고 0.5쌍의 구간이 연장되며 1.5쌍의 운행 시간이 단축되는데 이는 연변의 여객 흐름을 끌어들이는데 새 동력을 주입할 것으로 보입니다.
변강 지역 관광 경제, 문화 교류와 발전을 일층 촉진하기 위해 중국 철도 심양국 집단 유한회사에서는 광범한 여객들의 출행 수요를 충분히 고려해 연길 차무단 관할구역 내 여객 열차 운행도를 조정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장춘 장백산 도시간 열차편 1.5쌍이 추가되고 장춘 연길서 도시간 열차편 1쌍이 추가되며 할빈 훈춘 동력 분산식 열차편 0.5쌍이 추가되고 훈춘 7대 하서 동력 분산식 열차편 0.5쌍이 추가됩니다.
新图实施后呢，珲春市至黑龙江省七台河市首次实现了高铁直达。那长春至延吉西的乘1029次，延吉西至长春的乘1052次列车实现一站直达，运行时间仅需2小时12分。届时，人民群众出行将更加快捷。
한편 장백산 지역 관광업의 활발한 발전에 조력하고 광범한 여객들의 장백산 관광 출행 수요에 만족 주고자 사평동 교하서 D8093편 열차 운행 구간을 장백산까지 연장하고 차편을 D8095편으로 변경합니다. 새 운행도가 실시된 후 장백산역은 원래 하루에 열차 14쌍을 운행하던 대로부터 16쌍을 운행하게 됩니다.
此次调图，中国铁路沈阳局集团有限公司通过增加列车、延长运行区段等多种方式，满足了广大旅客乐游延边的出行需求，助力了边疆地区旅游经济文化的深入发展。
연길시 도시관리 행정집법국에서는 일전 도로 보수 행동을 전면 가동해 연길시 도로에 대한 그물식 조사와 복구를 진행하면서 도시 도로 질을 제고시켜 연길 녹화 미화 행동에 새로운 활력을 주입하고 있습니다.
연길시 삼곡거래소 시공 일꾼들이 도로보수 작업에 한창입니다. 연초에 제정한 시정시설 봄철 전문 정돈 사업 방안에 따라 연길시 도시관리 행정집법국에서는 시내 아스팔트 노면 파손 정황에 대해 일련의 보수 작업을 적극 펼쳤습니다. 주민들의 정상 출행에 영향 주지 않도록 보장하고자 시공팀에서는 고봉길을 피해 시공하는 방식을 취하고 비통행 시간대를 이용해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주민들의 생활에 대한 영향을 줄이고자 연길시 도시관리 행정집법국에서는 문명 시공관리를 강화하고 시공 현장의 정결과 질서를 보장해 주민들에게 안전하고 쾌적한 출행 환경을 마련하기에 힘쓰고 있습니다.
5月中旬截止目前，已累计修复破损坑洼路面1800余平方米，现正在对主次干道太平街、人民路、申花街等路段集中修复。下一步，市政公司将在做好日常维护工作时，加大巡查力度，尤其对主干路、网红墙、旅游打卡地等路段优先修复，共同打造我市完好的市政设施环境。
신화넷에서는 5월 29일 연변 농업현대화 건설 추진의 농민 증수치부 다그처를 보도했습니다. 보도에서는 최근 연간 연변주 각지에서는 산업발전 구도와 결부해 표준화 생산, 과학기술 정원 건설 등 방식을 통해 농업 현대화 건설을 추진해 농민 증수치부를 다그치고 있다고 했습니다. 신화넷에서는 6월 3일 101개 부문 협력해 연길 녹화 미화 행동의 조력을 보도했습니다. 보도에서는 짧디 짧은 몇 개월 사이에 연길 녹화 미화 행동이 단계적인 성과를 거뒀다고 했습니다. 또 연변주 당위 조직부에서는 중앙, 성, 주 직속기관의 쌍백 공동건설 활동단체에 의탁해 연변주재 중앙과 성 직속부문, 주 직속부문 101개와 54개 연길시 가두 사회구역 접목으로 연길 녹화미화 행동에 적극 조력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중앙 라디오넷은 5월 31일 안도현 작은 투자 큰 수입 뜨락경제 전망 발가를 보도했습니다. 보도에서는 안도현에서 초민들을 적극 인도해 뜨락경제를 대대적으로 발전시켜 초민들의 경제 수입을 올려 향촌진흥에 효과적으로 조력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주 기상국에 따르면 이번 주 우리 주 날씨 추시는 기온이 다소 높고 강수가 뚜렷이 많겠습니다. 전주 평균 기온은 섭씨 18도 안팎으로 평년 동기 대비 0.5도 정도 높겠습니다. 이번 주 기온은 높았다가 내리는 추세를 보이겠습니다. 10일부터 기온이 내리면서 13일부터 16일 사이 최고 기온은 섭씨 21도 내지 25도겠습니다. 전주 평균 강수량은 20mm 내지 40mm로 평년 동기보다 10mm 정도 많겠습니다. 이번 주 두 차례 주요 강수 과정이 있겠습니다. 11일부터 13일 사이에 소나기 혹은 천둥 번개를 동반한 소나기가 내리겠으며 부분적 지방에는 큰 소나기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15일부터 16일 사이에 소나기 혹은 천둥 번개를 동반한 소나기가 있겠습니다.
本周降水频繁，多雷雨天气，各地需重点防范强对流天气带来的局地风灾、雹灾及渍涝、内涝等灾害，及时加固温室大棚、临时建筑物、城市广告牌匾等。多雨寡照天气对作物的幼苗生长有一定的不利影响，各地需加强田间管理，促进作物生长发育，同时做好病虫害的监测和防治工作。
오늘 연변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더 많은 뉴스 정보는 연변방송 애플리케이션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吃货天堂，
美食延边，
美丽中国，先到延边。
美丽中国，先到延边。